안녕하세요. 집도 쇼핑하듯 간단하고 정확한 정보를 영상으로 소개 도와드리고 있는 집쇼핑의 노팀장입니다. 오늘은 미분양 아파트 현장을 나와 있는데요. 이제 4세대만 남아있는 현장입니다. 근데 금액이 너무나도 저렴합니다. 2억 초반대부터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실평수 내부 면적이 28평에서 30평 가까이 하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건물의 총 규모는 9층 건물에 34세대로 되어 있는 현장이고요. 주차장은 1층과 지하로에서 주차장을 양쪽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제일 좋은 점이라고 하면 오늘 현장은 2억 초반대 만나보실 수 있는 아파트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내부 영상 빠르게 소개 다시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입구로 이동해 보실게요. 현관 입구 왼쪽에는 총 3칸의 세로형의 신발장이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오른쪽에는 불투명 유리로 되어 있는 단열과 소음이 차단이 굉장히 좋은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첫 번째 방을 먼저 만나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 방은 안방으로 쓰셔도 되는 방입니다. 간접 조명과 무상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오늘 보시는 현장은 바깥으로 3베이 구조로 되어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정남향을 보고 있기 때문에 햇살도 굉장히 좋은 집입니다. 우측에는 부부 욕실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부부 욕실과 메인 욕실은 타일 색깔이 조금 틀리고요. 이 부부 욕실도 안에서 깊숙하게 샤워 가능한 모습을 또한 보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채광 좋은 거실을 보게 될 텐데요. 현재 저는 9층 중에 6층에 올라와 있고, 이제 여기 이제 저희가 남은 미분양 세대인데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2억 초반대 현장 이렇게 큰 평수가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우측에는 템바보드 형식으로 깔끔하게 화이트 톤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왼쪽에는 대형 TV 거실 수 있는 넉넉한 자리까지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바닥을 밝은 톤을 쓰는데요. 이렇게 어두운 우드 계통으로 바닥과 문틀을 설치를 해놔서 고급스러운 모습 또한 더 보여지고 있습니다. 바깥에 전망하고 채광도 너무 좋은데요. 평생 막히지 않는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6층에 올라와 있는데도 굉장히 좋은 조망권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반대쪽에는 거실만한 대면형 주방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6인 가족도 앉아서 식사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상단에는 블랙 프레임으로 되어 있고요. 하단은 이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는데 이 매치가 이 어두운 우드톤과 함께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냉장고 두 대 충분히 들어갈 만한 자리와 쿡탑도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인덕션도 변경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 주방중도 참 이쁘네요. 두 번째 방 모습을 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의 사이즈는 대략 10자 정도 되는 넉넉한 사이즈를 보실 수 있고요. 저희가 오늘 보시는 현장은 전혀 막힘이 없기 때문에 혹여나 막힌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좋은 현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중간에 메인 욕실 설치되어 있고 간단하게 파티션만 나눠 놓은 게 아니라 문까지 설치를 해놔서 샤워 부스 단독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대형 슬라이딩 창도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옆에는 베란다가 설치가 되어 있는 방이고요. 여기도 대략 9자 반 정도 되기 때문에 넉넉한 수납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이제 베란다의 전체적인 모습을 살펴보게 되면 우측에는 이렇게 워치타워 두실 수 있을 만한 충분한 공간이 보여지고요. 대략 베란다에 조그만 쪽창을 만들어 놓는 경우가 많은데 통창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환기 또한 굉장히 우수할 것 같네요. 옆에는 1등급 보일러 매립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오늘 현장은 인천에서 가장 저렴한 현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요즘에 구옥도 마찬가지고요. 혹여나 신축을 보시더라도 2억 후반대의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 여긴 2억 초반대부터 만나보실 수 있기 때문에 더욱 좋습니다. 미분양 4세대밖에 안 남은 현장이기 때문에 꼭 한번 나와서 구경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현장 시청 감사드리고요. 보다 자세한 내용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보다 친절하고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현장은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